구독 꾹! 좋아요 꾹! 시청시간 길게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내 스스로 자기소개 하려는 게 좀 쑥스럽네요. 아, 저는 음, 충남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우리 로스쿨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입니다. 아, 학교에 온 지 한 십오 년 정도 됐고요. 어, 그 전에는 아, 법원에서 판사일 좀 했었고요. 그리고 변호사도 조금 했었습니다. 로스쿨이 이렇게 준비된 과정에서 실무 교수들이 많이 왔죠, 로스쿨로. 저도 어, 현장에서 배운 것을 미래의 후학 세대들에게 좀 더 어, 정확하게 그리고 현장감 있게 가르쳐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로스쿨로 오게 됐습니다. 현재 학생들하고 재미있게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네, 로스쿨 교수님인데 갑자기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지.
예, 우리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이제 로스쿨이라는 것은 학부에서 다양한 전공을 거치고서 오기 때문에 법학 실력이 있는 학생과 법학 지식을 갖추지 못한 학생들이 차이가 많이 컸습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좋은 기회를 제공해서 훌륭한 법조인으로 키워낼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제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로스쿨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이 법학 지식을 또는 법률 지식을 일반 대중들에게 좀 더 전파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법이란 게 굉장히 어렵고 전문적인 영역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일반 시민들에게 또 대중들에게 다가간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어, 애시당초 불가능한 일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법은 또 한편으로는 어려운 면이 있는 반면에 상식에 기초한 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식을 가진 건전한 시민이라면 얼마든지 법을 이해할 수 있겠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유튜브를 시청하는 시청자 정도의 수준이 된다면 조금은 전문적인 것, 조금은 특수한 것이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우리 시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법률 지식을 시민들에게 전파시키고 그 지식을 받은 우리 시민들이 교양 있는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마침 유튜브가 이제 전국적으로 대세가 돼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도 하기도 하고요. 저는 기계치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굉장히 둔하고 감각도 없어서 많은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하는 용기를 가지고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요지는 시민들에게 법적 소양을 좀 전파해서 우리 시민들이 좀 더 교양 있는 시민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혹시라도 법이 부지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을 때 그 어려움을 해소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어려운 법을 쉽게 습득을 해서 유익한 지식으로 삼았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 채널명이 좀 궁금한데요. 더손, 뭐 의미가 있을까요?
아, 더손 좀 특이하죠?
네.
예, 좀 고민을 했었어요.
<laughs>
어, 지난 칠월, 팔월경쯤에 음, 정확히는 유월경부터였나요? 유튜브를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유튜브를 하게 된다면 어떤 <laughs> 이름을 지을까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 끝에 더손이라고 작명을 하게 됐죠. 어, 더손이라고 작명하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일단 성이 <laughs> 손씨입니다. 밀양손이다. 아, 더손하면 이게 영어로 손 패밀리란 뜻이 되겠죠. 그죠? 손씨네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손씨니까 아, 제 성을 좀 음, 채널명에 표현해주고 싶었어요. 또 하나는 아, 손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 손 우리말로 어떤 도움이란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손을 빌려달라, 손을 빌려주겠다, 손을 모으겠다 이런 뜻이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실은 법이라는 것은 음, 어려움에 빠진 사람에게 도와주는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 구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 법적 지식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도와주는 의미에서 손을 하나 더 얹어준다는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더란 뜻은 뭐란 뜻, 뜻도 있잖아요. 더하다란 뜻도 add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손들이 모여서 비록 손 하나하나는 미약하고 나약한 존재일 수 있지만 그 손들이 서로 모은다, 모인다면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손들이 모이고 모여서 우리 사회를 좀 더 밝고 건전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좀 꾸려갔으면 좋겠다. 그런 공동체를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어서 그 세 가지 이유를 가지고서 더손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많이 많이 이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손 로고도 좀 독특한데요.
네.
설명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더손노는 그게 약간 형상화 시키기도 하고 뭐 그런 면도 있는데요. 더손의 영어로 T H E 아니겠습니까? 거의 첫 글자인 T를 가운데에 넣었고요. 그리고 음, 손할 때 손이 S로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손의 첫 글자인 S를 합성해서 만든 글자입니다. 더손을 상징하고요. 가운데 점이 하나 있고 가운데 뭐 약간 컴마 비슷한 것이 하나씩 있지 않겠습니까? 그 주-, 예, 그 중에서 점은 우리가, 음, 뭐랄까 마침표를 찍는다는 의미입니다.
네, 쉼표가 있어요.
법은 해결해주는 의미가 있거든요. 법은 결론을 내줘야 되는 거예요.
누가 잘못했는지 잘했는지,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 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분명히 판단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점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이 화살표 같은 것은 실은 밝은 눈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밝은 눈을 가지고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세상도 좀 더 환해지고 어, 밝아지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그 로고 속에 담아봤습니다.
쉼표가 마치 뭐 쉬러 오라라는 의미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실은요, 분명히 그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퍼스트 라이프가 분명히 있죠. 그 자기 어떤 가정이 있을 수도 있고 직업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분명히 퍼스트 라이프가 있다면 세컨 라이프도 있을 것입니다. 그 세컨 라이프는 실은 쉼이겠죠. 쉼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충전이라는 의미도 있잖아요. 그래서 더손이라는 채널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쉬기도 하시고 유쾌함도 얻고 유익함도 얻고 재미도 받고, 그래서 새롭게 충전받아서 다시 또 퍼스트 라이프로, 퍼스트 월드로 나아가는 그런 역할을 좀 해주고 싶다 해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쉼표의 의미도 담아 보았습니다.
네, 그럼 채널 더손에는 어떤 분들이 방문하면 좋을까요?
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오시고요.
네.
어, 전 세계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주된 층은 있을 수 있겠죠. 음, 저는 법을 냈기 때문에 첫째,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법에 대해서 좀 흥미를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그래서 법에 대해서 흥미를 갖고 있는 분들이 좀 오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둘째는 어, 제가 로스쿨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현재 로스쿨에서 공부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 이 시청을 어, 좀 봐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요. 또 하나는 실은 전국적으로 젊은 학생들 중에 우리 로스쿨 오고 싶어하는 사람도 꽤 되잖아요. 그리고 본인 주변에 로스쿨 학생이 있는, 또 법조인이 있는 그런 분도 계시잖아요. 아들, 딸이 있을 수도 있고 부모님이 계실 수도 있고 형이 있을 수도 있고 누나, 동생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친구도 있고. 그런 친구라든가 가족을 둔 분들도 좀 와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는 기성 법조인들 중에서도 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실무를 통해서 익히는 면도 분명히 있지만 때로는 때로는 법학 교수가 제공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것도 반은 재미로 반은 유익함으로 다가간다면 그것도 또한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을 주된 시청자로 하되 저의 꿈은 전 세계 시민들이 보는 것입니다. <laughs>
아, 그럼 지금 채널 더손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지금은 이제 초창기라 아직은 서툴고 체계화가 되어 있지는 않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시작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마음으로, 시험 정신으로, 실험 정신이죠. 실험 정신으로 음, 제가 강의하고 있는 내용들을 약간 편집해서 올리고 있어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 일반 시민들을 상대로 교양적인 면에서 접근하는 좀 더 재미있고 좀 더 쉬운 내용들을 터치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좀 더 전문적이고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로스쿨 학생들이라든가 실무 법조인들이라든가 이런 학생들, 그런 시청자들을 상대로 하는 음, 전문 코스가 있습니다. 두 가지로 하고 있죠.
그럼 앞으로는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예정이십니까?
아, 앞으로 이걸로 끝내서는 안 될 거 아니겠어요?
네.
저는 그렇습니다. 첫째는 어, 시사적으로 발생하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그 시사적으로 발생하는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접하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에 연결된 것은 실은 법적인 쟁점들이 많이 있죠. 그것이 정치적인 것이든 또는 뭐 사회적인 것이든 경제적인 것이든 간에 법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고 모든 사건 속에, 사고 속에, 에, 다툼 속에, 어, 일어난 현상들 속에 법적 쟁점들이 숨어 있거든요. 이 법적 쟁점들을 찾아서 그것을 우리 시청자분들과 같이 한번 찾아가고 해결해 보는 것, 거기에 숨어 있는 의미를 발견하는 것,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음, 우리 로스쿨 준비한 학생들이 꽤 있지 않겠습니까? 전국적으로도. 음, 그래서 매년, 매년 이십오 개 로스쿨에서 이천 명 정도의 학생들이 이제 입학을 하고, 어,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시험 보는 학생들 그보다 몇 배수가 많지 않겠습니까? 이 학생들에게 미리 아, 로스쿨 들어오기 전에 대비 과정으로서 법학을 좀 더 접해보는 것, 약간의 전문 지식이 들어가는 거겠죠. 그런 프로그램도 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음, 기성 법조인과 로스쿨생들에게 시험 대비 또는 실무 대비를 위한 그런 아, 프로그램들을 좀 운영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그 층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층의 수요에, 니드에 맞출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고 싶고요. 마지막으로는 에, 제가 이제 판사도 해봤고 변호사도 해봤고 교수도 해봤기 때문에 여기서 일어나는 소소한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것들이 우리 시청자들하고 접하게 되면 그것이 또 하나의 흥미로운 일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세상의 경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판사들 이야기라든가 변호사들 이야기, 그리고 로스쿨 교수 이야기 같은 것들 해보고 싶고요. 법학 방법론 같은 거, 특히 공부하는 우리 로스쿨 학생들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법학을 잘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laughs> 시험을 잘 보고 어떻게 하면 전국적으로 내가 변호사 시험에 단박에 합격해서 어, 능력 있고 어, 훌륭한 법조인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좀 나눠보고 싶어요. 그리고 좀 더 나간다면 한국에는 위대한 법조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근대 사법 역사가 비록 백 년 좀 넘은 거에 불과하지만 그 사이에 정말로 위대한 판결들도 꽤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판결을 이끌어낸 위대한 법조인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법조인들을 찾아가서 탐방하는 프로그램이라든가 그런 한국의 역사를 바꾼 판결들을 좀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갖춰보고 싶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유튜브 활동 간에 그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소통하실 예정인지 궁금합니다.
소통이 중요하잖아요.
네.
<laughs> 소통 부재의 시대라고 하고 소통, 소통, 소통 그러는데 저는 소통보다도 대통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크게 통하고 싶거든요. 우리 유튜브 채널 청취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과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 법을 주제로 하는 것이니까 법이 핵심이겠죠. 그래서 저만 법조인이 돼서도 안 되고 같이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법조인이고 저만 법을 알아도 되지 않고 같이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법 너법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나도 법조인, 너도 법조인.
너도 법조인.
나법 너법, 또는 나도 법률가, 여러분도 법률가, 또는 나변, 나도 변호사, 너변, 너도 변호사, 또는 나로 너로, 뭐냐면 나도 lawyer, 너도 lawyer, you are the lawyer, <laughs> 함께로, 이렇게 해서 같이 법이라는 그 창을 통해서 같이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렵고 전문적인 법을 쉽고 재미있게, 그래서 유익함을 얻을 수 있게 그렇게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고 싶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좋아요, <laughs> 구독 눌러주시면 부족한 저에게 어마어마한 힘이 돼서 더욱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운영하실 계획이십니까?
댓글은 아, 이제 운영할 계획을 갖고 있고, 다만 아, 초창기에는 약간의 준비 과정이 필요해서 그때만 좀 지나면 어느 정도 때가 됐다 하면 댓글도 어, 창을 활성화시켜서 우리 소통의 문제를 더 어, 접근해 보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댓글 청정구역을 표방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 댓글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힘을 얻고 어, 건전한 비판을 통해서 서로 또 부족함을 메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이 댓글이 된다면 그런 세상은 우리가 정말 바람직한 세상이고 꿈꾸는 세상이기 때문에 청정 댓글, 댓글 청정 구역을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뜻을 모아주신다면 어, 더 쉽게 그리고 더 아름답게 에, 꾸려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법 너법, 너변 나변, 나로 너로, 우리 모두가 법률가! 더손 채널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